줄 간격 이런 것까지.
맞아요. 예, 그런 거 잡아내시는 분들이 또 규칙형 리더일 가능성이 많고요.
저는 그 밑에 가면 야단 많이 맞겠네요. <laughs>
<laughs> 저도요. <laughs>
안녕하세요. 온토리티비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ITM 베이직 교육연구소장 박정아입니다.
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지난 시간에 직장 내에서 성과형 리더와 평화형 직원이 어떻게 시너지 내고 또 뭐 때문에 서로 힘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laughs> 네.
아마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어떻게 좀 알려주세요. <laughs> 오늘은 어떤 유형인가요?
<laughs> 네, 오늘은 뭔가 조직에서 완벽주의 유형이라고 부르는 규칙형 리더와 세상 천진난만하고 낙천적인 긍정형 직원에 대한 벌써부터 막 <laughs> 벌써부터 긍정형 직원이 되게 불쌍해지지 않아요?
어떡해. <laughs> 저는 그 규칙형 리더가 얼마나 힘들까도 생각했네요.
<laughs> 아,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진짜.
<laughs> 이렇게 달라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유형이 어떻게 하면은 좀 잘 지낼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좀 갈등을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내가 규칙형 리더인지 아닌지를 모르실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규칙형 리더의 성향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 단서를 생각해서 그게 내가 될 수도 있고 <laughs> 아니면 우리 회사에 그분이 딱 떠오른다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단서를 몇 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내 얘기는 아니. 아, 네. 그분일 수도 있고. <laughs>
일단은 이분들은 공공기관에 굉장히 많아요.
아.
네, 그래서 실제로 제가 구청이라던가 이런 공무원 조직에서 그 검사를 해보면 굉장히 많은 수치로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법 관련한 일, 회계, 세무 이렇게 뭔가 오차 없이 일을 해야 되는, 맞아요.
딱딱 떨어지게 일하는 분들.
네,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이 조직 안에 굉장히 많이 있고요. 첫 번째는 시간 약속에 굉장히 철저합니다.
<laughs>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침에 9시까지 출근인데 직원들 다 9시에 맞춰서 오는데 1시간 일찍 나오시는 리더분들. 정말 성실하고 책임감 넘치고 부지런하고 아침형 인간이고 이러신 분들이 그 뭔가 규칙형 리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 이분들은 그 1시간 사이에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변수가 생겨서 늦을지도 모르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가실 것 같은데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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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찍 일찍 오시는 리더분들이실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옷을 입을 때에도 딱 뭔가 이런 다림질 상태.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신경 써서 너무나 단정하고 깔끔하게 옷을 입는 리더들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리고요. 굉장히 윤리적이고 원칙적인 방식으로 일을 진행을 하는데요. 이렇게 뭐로 가도 서울만 가도 된다의 어떤 효율성보다는 조직의 어떤 룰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표님은 성과형이시기 때문에 좀 효율적으로, 아니 굳이 왜 이렇게 한 방향으로 가?
음. 음.
좀 이렇게 돌아서 갈 수도 있잖아 라고 생각하는 성과형 리더와는 또 굉장히 반대되는.
네.
네, 그래서 조직의 룰을 절대로 어기면 안 돼.
음.
그래도 한 가지 방향이 있어. 네, 그렇게 이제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뭔가 비양심적인 그런 행동들은 절대로 안 하시겠죠. 네, 그래서 굉장히 조직의 더 윗사람들한테는 아주 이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리더기도 합니다.
음. 음.
네, 그리고요, 정말 높은 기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수를 용납을 안 합니다. 잘.
음. 본인이 너무 완벽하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진짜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타 찾아내는 거.
아. <laughs>
<laughs> 우리가 제일 못하는 거. 네.
오타는 정말 숨바꼭질, 숨은 그림 찾기 같아요.
맞아요. 저는 몇 번을 검토해도 계속 못 찾아내는 거를 바로바로 잡아내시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보고서를 쓸 때에도 뭔가 이런 굉장히 국소적인 부분들, 맞춤법이라던가 줄맞춤이라던가 이제 이런 것들을, 맞아요.
음. 줄 간격 이런 것까지.
예, 그런 거 잡아내시는 분들이 또 규칙형 리더일 가능성이 많고요.
저는 그 밑에 가면 야단 많이 맞겠네요. <laughs>
<laughs> 저도요. <laughs> 그리고 혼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감당해내시는 분이에요.
음.
그게 왜 그러냐면 믿지를 못하는.
그래. 쟤한테 맡겨갖고 내가 또 두 번 손대느니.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그냥 내가 하고 말지. 다른 사람이 하는 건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면은 이제 밑에 있는 직원들이 어떻게 될까요? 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이제 뭔가 그런 기회를 좀 박탈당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음. 음.
자, 그리고요. 이 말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네.
단언하는 말투.
음.
절대로 하면 안 된다 라든지, 이거는 반드시 틀림없이, 이런 단언하는, 단정하는 그런 말들을 쓰시는 분들.
음. 음. <laughs> 아, 그렇게 딱 틀 안에 좀 가둬두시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어떡하지? 난 힘들다. <laughs>
그래서 신념이 굉장히 이렇게 딱 차서 있고요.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어떤 방식을 통해서 그 일의 성과를 내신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방식을 계속 고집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해봤더니 이게 맞더라. 네, 그래서 다른 방식들을 좀 많이 좀 꺼려하고 하던 것들 위주로 그냥 하려고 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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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긍정형 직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네. 네.
일단은 긍정형 직원분들은 진짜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즐거우려고 태어나지.
<laughs>
그러니까 정말 걱정이 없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네, 그냥 뭔가 문제가 생겼는데도 그 문제를 문제로 안 보는 거예요.
마냥 해맑은. 네. 음.
그리고 실제로 실패를 하거나 실수를 했었어도 그거에 대한 별로 심각성이 없어요.
음.
그래서 아주 좋은 경험이었어.
음. 아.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간다든지.
아.
근데 이제 규칙형 리더의 레이더에 탁 걸리겠죠. 네.
음.
규칙형 리더가 굉장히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들은 그게 잘못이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뭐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는 거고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뭐. 굉장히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규칙형 리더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좀 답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대신에 굉장히 아이디어가 많고요. 일을 빨리빨리 처리해요.
또 빨리빨리 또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계속 머리가 팽팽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그래서 규칙형 리더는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그게 잘 될까 못 될까를 생각하느라고 그 시작하는 게 굉장히 느리거든요.
음. 또 준비를 또 다 하고 시작하실 테니까.
네. 그런데 이들은요, 그냥 일단 시작을 합니다.
음.
그리고 어차피 완벽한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규칙형 리더 입장에서는 이들이 빨리빨리 이렇게 진행하는 그런 일들이 되게 사이다 같은 그런 느낌.
음. 음.
나한테는 없는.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높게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긍정형 직원이 조직에 많을수록 조직은 혁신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새로운 것들의 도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긍정형 직원들은 어떤 조직 문화에서 좀 잘 이렇게 적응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일단 좀 아이디어를 많이 내야 되는 좀 자유로운 분위기에 뭐 벤처라든지 아니면 스타트업 같은 데서 네, 잘 맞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스타트업. 네. 실제로 정말 많고요.
아.
조금 보수적이고 폐쇄적인 조직에서 이들이 굉장히 갑갑해하는 마음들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가끔 제가 보수적인 곳에 강의를 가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긍정형 직원을 딱 발견했을 때 괜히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잘 버틸 수 있을까.
<laughs> 어.
예. 그리고 이제 재밌는 것들, 자극적인 것들을 계속 추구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뭐가 있냐면 이직이라던가 퇴사도 굉장히 빨리빨리 결정을 좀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좀 자유로운 분위기, 수평적인 조직 문화 안에서는 좀 잘 일을 실력 발휘를 할 수가 있겠지만 좀 보수적인 조직에서는 좀 힘들어하는 그런 것들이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부정적인 상황은 좀 피하고 합리화하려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사실 중에 하나가, 대표님 그런 거 혹시 잘 보세요? TV에 보면 그런 기아 대책이라든가 뭐 유니세프 이런 광고 이렇게 막 아픈 아이들 나오고 이런 거 좀 잘 보세요?
음. 네네. 네. 음.
저는 조금 마음 아파서 끝까지 잘 못 보는 편이에요.
네. 네. 못 보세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유난히 이런 것들을 더 못 본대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죽음이라던가 이별, 아픔, 공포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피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어서 그런 뭔가 슬프고 막 이런 것들은 아예 마주하려고도 하지 않는.
음. 음. 그런 감정을 좀 많이 이렇게 차단을 시킨다고 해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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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피하려고 하기 때문에 조직 안에서도 뭔가 조직이 계속 부정적으로 계속 간다든지 상사가 너무 진지한 얘기를 한다든지 할 때 자꾸 회피하려고 하는 이런 경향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상사가 진지한 이야기 하려고 할 때 회피하려고 하면 상사 너무 힘들겠는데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이렇게 규칙형 리더와 긍정형 직원이 서로 이렇게 만났을 때 분명히 또 좋은 점들이 있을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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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둘의 공통점이 또 하나가 있어요.
뭐예요?
이상주의자라는 거.
아.
그러니까 규칙형 리더는 조직을 완벽하게 만들기 위한 그 이상을 향해서 쫓아가는 사람인 반면에 긍정형 직원은 조직을 즐거운 곳으로 만들기 위한 이상을 쫓아간다는 거예요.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둘이 이상은 같지만 방법이 조금 다를 뿐이네요.
네, 방법이 다를 뿐인 거죠.
음.
그래서 실제로 규칙형 리더와 긍정형 직원들이 조직에 있으면 그 조직은 끊임없이 혁신하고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어우, 좋네요.
네, 그래서 두 유형이 이런 공통점이 좀 있고요.
<laughs> 음. 네네.
그 다음에 서로한테 필요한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뭔가 내향적이면서 진지한 규칙형 상사가 우리 발랄한 또 긍정형 직원을 만났을 때 나한테 없는 부분이 있다 보니 각자의 어떤 강점들을 좀 봐주시면 정말 시너지가 잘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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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되게 그 회사 분위기 자체도 사무실 분위기 자체도 좀 이렇게 밝아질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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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근무했던 방송국의 후배 그 리포터 친구가 약간 긍정긍정형인데 들어올 때마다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 그런 거 없어요.
네. 음. 아,
그냥 들어오면서 문 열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는데 그냥 그 목소리만으로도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laughs> 음, 그러니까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굉장히 톡톡히 하는, 예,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점이고요.
아, 네.
만약에 이 둘이가 좀 갈등이 된다면 아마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데서 올 것 같습니다.
음,
긍정형 직원이 어떤 실수를 했을 때에는 규칙형 리더에게는 빠르게 인정하고 빠르게 사과하시는 게 오히려 둘이 더 잘 지낼 수 있는, 예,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쵸. 이렇게 사람들이 항상 같이 모여 사는 거기 때문에 나는 내가 이런 스타일이니까를 고집할 게 아니라 서로 이렇게 맞춰줄 수 있는 방법을 좀 찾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자, 그렇다면 우리 긍정형 직원을 리더 입장에서는 어떻게 좀 가이드를 하면 좀 잘 따라올 수 있을까요?
네. 네, 이들을 가이드하는 첫 번째 방법은요, 지나치게 제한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조직의 분위기에 따라 그게 완벽하게 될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이 직원에게는 좀 지루하지 않을 만한 멀티플레이어형이라는 거를 아시고 좀 이렇게 단기적으로 프로젝트가 끝나는 그런 일들을 맡겨주시면 굉장히 재밌게 할 가능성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뭔가 진지한 그런 분위기들로 끌고 가지 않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명령보다는 논리적인 말로 설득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어떤 의미냐면 뭔가 명령하고 지시하고 이러면 이 직원에게는 굉장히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일단 일의 과정은 본인이 알아서 하게 냅두시고, 그 다음에 일의 결과를 가지고 만약에 잘못됐을 때에는 그 성과의 그 결과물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네.
마지막으로는 일을 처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마무리를 했다면 칭찬해 주시는 거. 왜냐면, 이 친구들은 시작은 굉장히 잘하거든요.
어우, 잘했네, 이런 거. <laughs>
근데 이제 끝까지 마무리를 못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성과를 주시고 끝까지 마무리했을 때 정말 잘했다, 이렇게 동기부여 해주시는 그런 방법들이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우리가 조직 안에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같이 협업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 협업을 할 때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 그 방법을 아는 건 정말 큰 어떤 힘을 갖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자, 저희 다음 시간에는 다시 또 연애 이야기 해주실 거잖아요.
네. 더 재밌을 겁니다.
<laughs> 네, 또 누가 만나는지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